할렐루야. 오늘은 사무엘하 15장 말씀 우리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아침에 영상이 제대로 녹화가 되지 않아서 제 음성 말씀을 남깁니다. 사무엘하 15장은 다윗의 그 왕위에서 쫓겨나는 과정과 또 압살롬의 반역의 그 사건의 내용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그 사건의 발단은 다윗의 첫째 아들 암논으로부터 시작된 그런 사건이었죠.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이제 강제로 범하게 됩니다. 근데 이걸로 끝나지 않고 그 범했던 다말을 헌신짝 버리듯이 내쫓아 버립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것에 대해서 다윗은 진노하지만 아무런 벌을 제재를 가하지 않았던 것이 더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사실 왜 그렇게 했을까요? 왜냐하면 다윗 스스로가 찔리는 것이 있었잖아요. 자기가 밧세바를 범했던 그 충직한 부하의 아내를 범했던 그 간음죄로 말미암아 마음에 찔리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자기의 죄 때문에 사실 암논에 대해서 어떤 말을 못하는 거였습니다. 사실은 압살롬이 이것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겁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압살롬이 벼르게 되고 결국 암논을 죽이게 됩니다. 그 일로 말미암아 압살롬은 다윗의 진노를 피해서 3년 동안 어머니 고향으로 피하게 됩니다. 그렇게 3년 동안 다윗은 압살롬을 보질 않아요. 그런데 이제 요압이 중재를 해서 나중에 압살롬과 다윗을 어떻게든지 다시 돌아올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서 압살롬이 다시 예루살렘 궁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몸만 돌아왔지 그 마음적으로 다윗이 완전히 압살롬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 사법적으로는 용서했지만 그 마음은 내놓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2년 동안 압살롬을 예루살렘 성에서 보지를 않는 겁니다. 외면을 하는 거죠. 사실 이것이 압살롬에게는 더 큰 사실은 상처가 되었습니다. 압살롬이 살인을 범했을 때 다윗이 이것 또한 압살롬에게 아무런 문제를 제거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본인이 살인했던 죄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암논에게도 압살롬에게도 자기가 지은 죄가 있었기 때문에 어떤 말도 할 수 없었던 것이 다윗의 사실은 큰 문제였죠. 근데 사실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뭐였냐면 다윗이 압살롬을 용납하지 않았던 겁니다. 우리 탕자의 비유에서 보았던 것처럼 아버지가 돌아온 탕자를 어떻게 했습니까? 전심을 다하고 진심을 다해서 용납하고 받아들여 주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탕자가 회복했던 겁니다. 그런데 사실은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에 대해서 용납받은 자 아닙니까? 자기는 자기의 죄에 대해서 용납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들 압살롬은 용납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더 멀리하고, 왜냐하면 그런 마음도 있었을 겁니다. 그 아들을 보면 마치 자기를 보는 듯한, 압살롬을, 암논은 이미 죽었기 때문에 이미 거기에서 이제 떠나갔다 할지라도 압살롬만 보면 자기의 죄가 자꾸 떠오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멀리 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자신을 용납했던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그 아들을 용납하는 것이 사실은 모든 것들의 문제 해결의 출발이었는데 오히려 문제만 더 쌓여가고요. 이것이 압살롬에게 큰 상처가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자기를 그렇게 멀리하고 몸만 예루살렘 성에 있었지 자기를 아들로 받아들이지 않는다라고 생각했던 압살롬은 내가 아버지한테 이런 식으로 쫓겨났다면 내가 오히려 아버지를 쫓아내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압살롬은 참 집요했던 사람이었던 겁니다. 암논을 죽일 때도 인연을 벼렸었는데 자기가 왕위에 오르기 위해서 4년 동안 또 계획을 짭니다. 그래서 어떻게 계획을 짜느냐면 성문 앞에 서 있으면서 송사를 받으러 오는 사람들을 만납니다. 그들에게 먼저 지파를 물어보죠. 어느 출신이냐. 왜냐하면 송사를 받으러 오는 사람한테는 사실은 지파가 중요한 게 아니라 뭐 때문에 찾아왔느냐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지파에 대한 것을 출신 성분을 물어보고, 그리고 그 사람이 어떤 문제를 가져왔던지 간에 상관없이 내가 옳다, 참 맞다, 이런 식으로 인정해 줍니다. 그런데 그러면서 덧붙이는 게 뭐냐면, 내 송사를 들을 사람을 우리 아버지 다윗 왕이 세우지 아니하였는데 어떡하냐. 내가 만약 이 땅에서 재판관이 되면 누구든지 송사나 재판할 일이 있어서 내게로 가져오면 내가 정의를 베푼다, 이런 식으로 말했던 것이죠. 그러니까 그 사람은 너무너무 어떻게 보면 억울한 일을 당하고 그 송사를 해결하기 위해서 왕으로 찾아왔는데 압살롬이 그런 식으로 이야기해 주니까 얼마나 마음이 좋겠습니까? 더군다나 너무 고마워서 그에게 절하려고 하면 압살롬이 오히려 절하는 것을 막고 손을 펴서 그 사람을 붙들고 그에게 입을 맞춰주는, 왕자가 자기에게 안아주고 입 맞춰주는 일. 근데 사실은 그 사무엘하 14장 25절을 보면 그 압살롬의 외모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는데, 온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압살롬같이 아름다움이 크고 칭찬받는 자가 없었으니 그는 발바닥부터 정수리까지 흠이 없음이라. 그의 머리털이 무거움으로 여물마다 깎았으며 그의 머리털을 깎을 때에 그것에 달아본즉 그의 머리털이 왕의 저울로 200세겔이었더라. 아름다운 머릿결, 아름다운 외모. 그러니까 이스라엘에 압살롬같이 뛰어난 외모의 소유자가 없었던 겁니다.
그리고 신분도 왕자잖아요. 그런 아름답고 출중한 외모의 소유자인 왕자가 자기를 안아주고 입맞춤해줬다. 사실 이거보다 더 감격스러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송사가 해결되고 안 해결되고의 문제를 떠나서 정말 압살롬한테 다 마음이 빼앗겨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압살롬이 사람들의 마음을 얻었던 겁니다. 이것을 4년 동안 했던 거예요. 그리고 4년 동안 어느 정도 사람들이 자기를 지지하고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들이 많아진 것을 이제 알고 나서 다윗에게 이제 압살롬이 청하죠. 자기가 그술, 아람의 그술에 있을 때 하나님께 소원한 게 있다. 내가 예루살렘에 들어가면 반드시 여호와를 섬기겠다고 했으니까 나를 헤브론에 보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보내주죠. 근데 사실 헤브론이 어떤 곳이었습니까? 다윗이 처음 왕위에 올랐던, 그래서 7년 반 동안 유다 지파의 왕에서 다스렸던 장소가 헤브론이고, 사실은 모든 정통성을 가지고 있는 곳이 헤브론 땅이잖아요. 그러니까 왕이, 아버지 다윗이 그렇게 왕위에서 처음 인정받고 왕위에 올랐던 그 과정을 압살롬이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왕이 밟았던 전철을 그대로 다 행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압살롬이 정탐꾼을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 두루 보냅니다. 나팔 소리를 듣거든 너가 말하기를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을 따라 얼떨결에 따라갔던 200명, 무슨 연고로 따라갔는지 모르고 갔는데 압살롬이 그렇게 왕을 선포하니 그들이 반역에 도모한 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압살롬을 지지할 수밖에 없었고요. 더군다나 제사 드릴 때 압살롬이 다윗의 모사 아히도벨을 청합니다. 그리고 아히도벨이 결국 그 가운데 같이 이제 도모할 수밖에 없는, 압살롬이 그렇게 머리를 짠 거죠. 그리고 아히도벨이 가만히 판세를 보니까 압살롬이 모든 왕위를 차지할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것을 빨리 캐치를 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압살롬 편에 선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압살롬 편으로 사람들이 점점점 많아지고 이 소식이 다윗에게 들어간 겁니다. 그 소식을 듣자마자 다윗이 놀라고 이제 급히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을 치게 된 겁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과거에 사울에서 쫓겨서 광야로 쫓겨다녔던 그 모습을 지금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인하여서 다윗이 쫓겨납니다. 근데 다윗이 그 쫓겨나는 과정 속에서 어떤 생각을 했느냐? 아, 이것은 결국 하나님이 나를 낮추시는 거였구나. 내가 하나님이 나의 그런 간음과 살인죄를 용서해주고 용납하셨는데 내가 내 아들 압살롬의 그 죄악된 것들을 내가 용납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았구나. 제대로 벌하지도 않았고 제대로 용납하지도 않았죠. 하나님은 다윗에게 그것을 사해 줄 때 분명히 벌도 하셨잖아요. 그리고 용납도 하셨잖아요. 이 두 가지를 다윗이 안 했던 겁니다. 사실은 이것이 다윗에게 큰 잘못이었죠. 그것을 깨닫고 나중에 다윗이 30절에 보면 다윗이 감람산길로 올라갈 때 그의 머리를 그가 가리고 맨발로 울며 가고 그와 함께 가는 모든 백성들도 각각 자기 머리를 가리고 울며 올라가니라 그랬어요. 다윗이 하나님이 낮추신 이 과정을 깨닫고 울고 회개하고 회개하는 모습이잖아요. 신발을 벗고 머리를 가리고 이렇게 올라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윗이 그런 하나님이 낮추시는 과정 속에서 뭔가 사인을 얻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버리신 건 아니구나라는 걸 알게 된 게 뭐냐면, 가드 사람이 갑자기 600명을 데리고 왕 앞으로 온 겁니다. 이때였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 판세가 기울어진 걸 보면 아히도벨처럼 가드의 잇대도, 가드 사람 잇대도 사실 유다 사람도 아니고 자기의 어떤 그 나라로 돌아갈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오히려 다윗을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희 동포들로 다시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은혜와 진리가 너와 함께 있기를 원한다. 그러니까 다윗이 오히려 그 사람들을 돌려보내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주가 어느 곳에 가든지 내 왕이시니 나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사나 죽으나 종도 그곳에 있겠나이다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걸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완전히 버리신 건 아니구나라는 것을 깨달았죠. 그리고 또한 사독과 아비아달 두 제사장이 다윗을 따라오는 겁니다. 언약궤를 가지고요. 그러니까 언약궤를 가지고 왔다는 것은 하나님이 그를 버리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다윗이 오히려 그것을 돌려보냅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왕이 25절에 보면 사독에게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궤를 성읍으로 도로 메어가라. 만일 내가 여호와 앞에서 은혜를 입으면 도로 나를 인도하사 내게 그 궤와 그 계신 대로 보이시리라 그랬어요. 하나님이 나를 다시 부르시면 내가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갈 수 있지 않겠느냐. 그러면서 자기의 이익과 자기의 어떤 안위를 위해서 그 사람들을 자기 편으로 붙들려고 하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언약궤를 가지고 다니면서 마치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지도 않았다는 겁니다. 지금은 어떤 시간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철저히 다윗을 낮추는 시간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낮추시는 것을 인정하고 다윗이 지금 회개하고 울고 또 그런 모습을 보이잖아요. 그런 가운데 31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알리되 압살롬과 함께 모반한 자들 가운데 아히도벨이 있다는 걸 알려줍니다. 아히도벨은 다윗의 제1 책사였어요. 그리고 사실은 자기가 문제가 있을 때마다 영적으로는 나단에게 물어봤지만 전략적이라든지 정치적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뭐 골치 아픈 문제가 있으면 항상 아히도벨에게 묻고 그것의 조언을 받아서 모든 것을 해결했거든요. 이런 모습들. 그런데 그 아히도벨이 압살롬 편에 섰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낙심이 됐겠습니까? 아들 압살롬의 배신도 배신이지만 아히도벨의 배신도 정말 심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다윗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기도했느냐면 아히도벨의 모략을 어리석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 붙들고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은 사실은 왕위가 최전성기에 오르고 점점 그런 것들을 잃어버렸던 것을 다윗도 스스로 이제 돌아보게 된 거죠. 내가 아히도벨을 의지했구나. 아히도벨을 붙들었구나. 하나님께 붙들고 조언을 구한 게 아니라 인간의 책사한테 내가 모든 것을 맡겼구나라는 것을 아마 깨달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인간은 자신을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다는 것을 또한 알았고요. 내가 하나님을 붙들어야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았겠죠. 그리고 그렇게 기도하자마자 후새가 찾아옵니다. 후새는 두 번째 책사였는데 후새는 또 다윗의 편에 섭니다. 그러니까 이것 또한 하나님이 나를 버리지 않았다는 걸 알고 후새를 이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나중에 압살롬 편에서 철저히 낮추고 나중에 후일을 도모하기 위해서 아히도벨의 모략을 너가 나중에 피하는데 그 일을 일조하라고 이제 전략적으로 후새를 또한 돌려보냅니다. 이렇게 이제 이런 과정이 생기고요. 나중에 시므이라는 사람이 또 막 사울의 친척인데 저주를 막 퍼붓거든요. 근데 그 신하 중에 아비새가 내가 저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겠다 그러니까 다윗이 그냥 내버려 두랍니다. 16장에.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것이니 그가 저주하게 버려두라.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다. 그 시므이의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지금 준엄하게 꾸짖고 있는 것이고 저주하는 것이다. 그런데 16장 12절을 보면 혹시 여호와께서 나의 원통함을 감찰하시리니 오늘 그 저주 때문에 여호와께서 선으로 내게 갚아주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벌하시는 것을 내가 온전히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나를 또 받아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은혜를 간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다윗은 철저히 광야로 내몰리면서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면서 다시금 하나님께 돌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입니다. 왕의 자리에서 최전성기에서 있을 때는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고 하나님을 떠났던 다윗이 하나님이 다시 놔주셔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된 것이죠. 오늘 우리가 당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의 고난의 문제, 고통의 문제, 이 문제 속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아야 될까요? 내가 그렇게 고난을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고통을 허락하실 때는 내가 하나님을 떠났던 부분이 있지 않았는가? 하나님 멀리하지 않았던 또 부분이 있지 않았는가를 돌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이 나를 온전히 주의 백성으로 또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높여 주시지 않겠습니까? 결국에는 나중에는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 성으로 돌아가죠. 그리고 반역했던 압살롬은 죽게 되죠. 하지만 다윗은 압살롬을 그제서야 <laughs> 죽이지 말라라고 부하들에게 부탁을 합니다. 물론 요압이 그 말을 듣지 않고 압살롬을 죽이지만 다윗의 마음은 이제 완전히 압살롬을 용서합니다. 그리고 압살롬을 죽이지 말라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에 사실은 먼저 그랬다라고 한다면, 먼저 용서했다고 한다면 사실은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을 건데, 근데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을 낮추시고 또 회개하는 다윗을 다시 높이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런 은혜를 또 오늘 우리들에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압살롬의 반역과 다윗이 광야로 내몰리고 왕의 자리에서 쫓겨나는 이 과정을 통해서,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다윗이 철저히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을 붙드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도 우리에게 당해진 여러 가지 어려움과 고난 속에서 만약 다시 하나님을 붙들 수 있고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을 기도하고 의지할 수 있다고 한다면 오히려 우리의 고난과 고통은 오히려 다시 회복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으리라고 믿습니다. 하나님이 낮추시는 과정 속에서 내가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을 붙들면 다시 하나님 나를 올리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의 믿음의 모습들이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늘 하나님께 붙들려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온전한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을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내가 어떻게 하나님과 멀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될지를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압살롬의 반역을 통해서 다윗이 자신의 죄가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이 낮추신 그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에게 은혜를 간구하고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시기를 붙들면서 기도했던 다윗의 모습을 다시 한번 봅니다. 다윗의 다윗다움이 광야 속에서 다시 낮추어졌을 때 회복되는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의 어려움의 시간이 찾아오고 고통의 시간이 찾아오고 낮춤의 시간이 찾아왔을 때 내가 하나님과 멀어진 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하시고 오히려 그 시간이 하나님께 가까워지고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 붙드는 시간으로 회복되어져 갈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더 멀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더 가까워질 수 있는 그런 삶을 다시금 온전히 회복할 수 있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